안녕하십니까. 주식방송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여덟 일 한국 증시에서 주목받은 다섯 가지 주요 테마들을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는 지역화폐 및 전자결제입니다. 최근 정부와 여당에서 전국민 재난지원금과 지역화폐 지급을 적극 검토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분야 관련 종목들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서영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추경 통과 후 민생 경제 회복을 위한 전국민 재난지원금 또는 지역화폐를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비상경제점검 태스크포스 회의에서 전 국민에게 오만 원 민생지원금과 지역화폐 지급 방안을 집중 논의 중인데요. 이 같은 발표로 갤럭시아머니트리, 코나아이를 비롯한 지, 지역화폐 관련주가 각각 이십구 점 팔구오 퍼센트 근처의 폭등세를 보였고 헥토파이낸셜, 카카오페이, 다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등 전자결제 관련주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특히 제주은행은 코나아이와 지역화폐 활성화를 위한 협력 이력이 부각되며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STO 및 NFT 테마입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가 가상자산 관련 법제화에 속도를 내면서 스테이블 코인과 crypto 산업 전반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높아졌, 높아졌습니다. 정책실장으로 가상자산 싱크탱크 대표 출신이 임명된 점도 긍정적 신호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김용범 정책실장은 스테이블 코인이 임금과 거래, 대금 결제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음을 강조하며 국내 실정에 맞는 스테이블 코인 제도 마련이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 공약 중 현물 이티에프 도입 기대도 지속되면서 증권사를 통한 간접 가상자산 투자 가능성에 시장 관심이 몰리고 있습니다. 최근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발행사인 서클은 뉴욕 증시 상장 이틀 만에 연이은 급등세로 시가총액 이십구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에 STO, NFT 관련 헥토파이낸셜, 아이티센글로벌, 갤럭시아머니트리, 다날, 한국정보인증, 아톤 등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창업투자회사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벤처투자 시장을 연간 사십조 원 규모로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면서 창투사 시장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공공자금인 모태펀드 예산 확대가 예정되어 창업투자 활성화에 힘을 실어줄 전망입니다. 아이엠증권은 미래에셋 벤처투자가 에이아이 투자 선봉장으로 부각됨에 따라 최대 수혜주가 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정부가 에이아이 세계 삼 대 강국 도약을 목표로 공격적인 투자 정책을 펼치면서 관련 각종 펀드에서 지피 일반 파트너 선정 가능성까지 높아졌습니다.
오늘 TS인베스트먼트, 캡스톤 파트너스, 우리기술투자, 미래에셋벤처투자 등 창투사 관련주가 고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네 번째는 중국 소비 테마입니다. 한중 관계 개선 기대감이 커지면서 중국 내 한한령 완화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대선 후보 시절 중국을 중요한 무역 상대국으로 규정하고 양국 간 관계 정상화를 공약한 바 있는데요. 최근 하나증권 보고서에 따르면 한한령 완화로 엔터, 카지노 등 관련 업종 실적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는 등 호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은 비티에스 멤버 군복무 종료에 따른 활동 재개가 유월부터 시작되면 엔터 업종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분석했는데, 이 과정에서 비티에스 전역 후 과거 동방신기와 빅뱅이 보여준 주가 상승 패턴과 유사한 강한 모멘텀이 기대됩니다. 오늘 하이브, 초록뱀미디어, 큐로홀딩스, 제이와이피, 디엔티, 큐브엔터, 위지윅 스튜디오, 내츄럴엔도텍, 인스코비, 파마리서치, 파라다이스, 호텔신라 등 중국 소비 관련 종목들이 긍정적인 흐름